오늘은 칼리 실전 딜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. 참고로 경험으로 쓰는 거라 내 말이 틀릴 수가 있다는 걸 미리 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콤보를 두 개로 나눠봤는데 이유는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자. 우선 가장 핵심인 첫 번째 콤보, 그리고 두 번째 콤보다. 일단 러쉬를 콤보에서 안 쓰는 이유를 알아보자. 가장 큰 이유는 보스는 말뚝이 아니라는 점이다. 러쉬를 유동적으로 사용해 따라가면서 딜을 넣거나 회피기로 사용하는 게 보스에서 생존력을 높일 수 있어 러쉬를 아예 캔슬해서 제외해버렸다. 물론 러쉬를 캔슬로 사용해도 상관없지. 이렇게 캔슬이 삑이 나거나 아래 캔슬을 못하는 상황도 있고, 그럴 때 해야 하는 위 캔슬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서 내가 대단한 컨트롤을 하지 않는 이상 추천하지 않는다. 그럼 이제 콤보를 나눈 이유를 알아보자. 첫 번째로는 안전성이다. 듀블의 불토카프를 보듯이 순간적으로 빠르고 강한 딜을 우겨 넣을 수 있고 무엇보다 굉장히 안정적이다. 그에 비해 두 번째 콤보는 캔슬 실패 시 뒤로 날아가서 염라대왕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올 수가 있어. 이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다. 두 번째로는 쿨 타임 때문이다. 스플릿은 십사 초, 퓨리는 십이 초, 그리고 sweep과 블리츠는 육 초로 각각 쓸 수 있는 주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눈 것이다. 그러면 실전에서 어떻게 사이클을 굴릴지 알아보자. 첫 번째 콤보는 쿨이 돌 때마다 시원하게 써주면 된다. 두 번째 콤보는 평딜 사이에 섞어서 써주면 된다. 이렇게 때렸을 때 전분을 한번 보도록 하자. 점유율로 보면 첫 번째 콤보 스킬들이 압도적으로 강력하다는 걸 알 수 있고, 두 번째 콤보 스킬인 sweep은 약 오 퍼센트 정도로 딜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다. 여기서 눈치가 빠른 사람은 벌써 알아차렸을 것이다. 눈치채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다시 한번 사이클을 굴려보자.
가장 강한 스킬은 Resonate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렇다 두 번째 콤보는 Resonate를 터뜨리기 위한 콤보라는 것이다. 따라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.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콤보를 주력으로 사용하면서 두 번째 콤보로 Resonate를 터뜨린다. 그리고 두 번째 콤보는 무리해서 사용하지 말 것. 이 정도만 기억하면 이제 당신은 어디 가서 칼리하는 사람이라고 자랑할 수 있게 됐다. 이제 별로 안 남았다. 재사용이 터질 때랑 극딜 사이클도 알아보도록 하자. 우선 재사용이 터질 때를 알아보자. 스윕이 재사용이 터졌을 경우 Flurry로 Void Blitz를 쿨감시킨 다음 두 번째 콤보처럼 같이 사용하면 된다. Split과 Fury가 재사용이 터졌을 경우 첫 번째 콤보 이후 무지성으로 써주면 된다. 정말 간단하고도 간단하다. 그럼 마지막으로 극딜 일대를 보자. 시작은 첫 번째 콤보로 시작하고 Flurry 세 번 때려서 블리츠 쿨초한 뒤 두 번째 콤보 진행, 다시 Flurry 세 번 때리고 첫 번째 콤보 진행, 이렇게 반복이다. 중간에 Split과 Fury는 재사용이 터지면 무지성으로 쓰고 Sweep은 쓰지 말자. 이렇게 때리면 끝이다. 생각보다 딜사이클 어렵지 않다. 여기까지 한다면 당신은 칼리 왕고수라고 불릴 수 있다. 오늘은 이렇게 칼리 딜사이클을 알아봤는데 칼리 하는 사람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.
안녕히 가세요.